제가 매일 산책하는 곳입니다. 원래 산책은 새벽에 하는데 일부러 낮에 나와서 영상도 담고 사진도 찍었습니다. 여기만의 장점 중에 하나는 이렇게 산책로 주변에 물 흐르는 곳이 많아요. 힐링되죠? 참 시원하고 여름엔 정말 좋습니다. 특히 새벽에는요. 그리고 산책로에서 제일 중요한 건 저는 화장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여기는 화장실 관리가 잘 되어지고 있어요. 혼자 산책하기에도 좋고요. 친구나 가족들이 도시락이나 김밥 싸와서 앉아서 쉴만한 곳도 많습니다. 지금 저기 보이는 데가 되게 넓어요. 이렇게 넓어서 돗자리 깔아서 햇빛 피하기도 좋고 다니다 보면 곳곳에 있습니다. 막 재미난 대단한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아이들이 놀만한 장소도 이렇게 있습니다. 아이들 노는 거 구경도 하고 그러면 좋겠죠? 공원 중간중간에 이렇게 감시 카메라, CCTV들도 있고요. 밤에는 바닥을 비춰주는 그림 나오는 곳도 있고 이렇게 비상벨도 있습니다. 간단하게 운동하는 곳도 있어요. 어르신들 많이 와서 합니다. 산책을 하다 보면 이 데크 길이 나와요. 데크 길 따라서 가다 보면 습지가 나옵니다. 습지는 개구리도 살고 곤충도 살고 새도 가끔 보이고 하거든요. 이 공원만의 특징이죠. 남양주 진접에 위치한 광릉숲입니다. 산책하기 좋으니까 주변에 사시면 한 번씩 산책해 보세요.